안녕하세요. 동래 FM DJ 정윤주입니다. 오늘도 동래에서의 따뜻한 사연들 많이 보내주셨네요. 그럼 첫 번째 사연 소개해 볼까요? 저는 담비 엄마 한유라입니다. 담비를 혼자 키우며 일을 시작한 지 벌써 5년째네요. 요즘엔 먹고 살기에 급급해서 항상 바쁘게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동래시장에 가서 아이가 좋아하는 맛있는 것도 먹고 그 옆 부동헌에 가서 하루 종일 웃으며 재밌게 놀았어요.
저기 한복이다. 엄마, 우리 한복 입어봐요.
도심 속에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이 가까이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우와, 예쁘다.
아우, 예뻐.
우와.
아우, 예뻐.
무궁화다, 무궁화.
김치.
얘들아, 내가 남자야.
아, 그 근처에 부동헌처럼 체험할 공간이 있는 것도 전혀 몰랐네요. 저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개.
담비 가족에게 행복한 날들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뻐. 우리 딸 왜 이렇게 이뻐?
오늘의 두 번째 사연입니다. 두 번째 사연은 멋진 군인분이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24살 박재현입니다. 저에게는 저의 저녁까지 기다려준 사랑스러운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신입생 때 만나 지금까지 잘 사귀고 있는 대학교 CC 커플인데요. 저의 군 생활을 기다려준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다 여자친구가 좋아하던 금강공원 정상에서 고백을 하려고 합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나오면 느껴지는 산공기를 여자친구가 무척이나 좋아하거든요. 하늘과 가까운 곳에서 저만을 기다려준 여자친구에게 꽃신을 신겨주려고 합니다.
아, 나는 진짜.
와, 하늘에서의 고백이라니. 너무 멋있어요. 두 분만의 소중한 추억이 생겼길 바랍니다. 예쁘게 연애하세요. 마지막 사연은 수능에 지친 여고생의 사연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래여고에 다니는 이진아입니다. 요즘 수능 때문에 시험 공부에만 매진하고 있어요. 답답한 학교에서만 지내다 보니 너무 힘든 것 같아서 맑은 공기 좀 맡으려고 친구랑 야자 땡땡이 치고 온천천 카페거리로 일탈을 했습니다. 뭔가 마음이 울적하고 지칠 때 온천천을 보러 가는 것 같아요. 고요하게 흘러가는 물줄기를 보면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저도 온천천은 정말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온천천 주위에 맛있는 밥집, 특별한 카페, 그리고 소박한 공방들까지 그곳들이 어울려 거리를 더 멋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고생 두 분 모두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동래에서 저마다 추억을 쌓고 행복을 찾는 많은 분들의 사연을 들으면 저까지 행복한 느낌이 물씬 납니다. 사연 속 분들과 라디오를 듣는 지금 이 순간 누군가와 행복을 나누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를 만드는 이곳은 동래입니다.
Things that you can't steal.